언제부터 관세청과 식약처가 협업검사를 시작했죠?
네, 이천십오 년 시월부터 특송 물품에 대해서 식약처와 함께 협업 검사를 진행하고 있고요. 십육 년도 오월부터는 국제우편 물품에 대해서도 함께 협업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식약처에서 위해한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에 대해서, 어, 관세청에다 정보를 제공하면 관세청에서 검사 대상을 지정을 해서 이렇게 현품 검사를 진행을 하고, 현품 검사 결과 위해한 성분이 있는 것으로 판명되었을 경우에는 통관 보류 조치하고 폐기 처분하거나 반송 처분하고 있습니다.
관세청과 식약처가 협업검사를 하면서 장점은 무엇이라 할 수 있을까요?
지금 해외 직구 건강기능식품에 대해서는 관리 사각지대에 있는데 그거를 관세청과 식약처가 협업으로 해서 국민들이 보다 안전한 건강기능식품을 구매하여 섭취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외 직구를 하는 데 있어서 유의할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해외 직구를 하시기 전에 식약처 식품안전나라에 보시면은 유해식품 차단 목록이 있습니다. 거기에 유해 성분이 있는지를 검출 성분이라든지 제품명을 확인하셔서 해외 직구를 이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